앱 화면을 진입하기에는 복잡해졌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운전할 때 그렇게 방해가 되는 그런 UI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운전 중인 건 아니고 잠깐 세워놓고 있는데 아마 보시는 분들께서는 차에서 볼 게 뭐가 있다고 싶으실 것 같은데 요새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 탑재한 차가 굉장히 많잖아요. 카플레이는 굉장히 좋은데 안드로이드 오토는 사용자들이 불만이 꽤 많았거든요. 그런데 안드로이드 오토가 안드로이드 13 버전이 올라오면서 꽤나 큰 변화를 예고했었는데 그게 드디어 업데이트가 돼서 직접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화면이 제가 업데이트된 이후에 바로 보게 된 화면인데요. 이렇게 멀티 윈도우처럼 왼쪽과 오른쪽이 분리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제 차 디스플레이가 7인치밖에 안 되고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아니다 보니까 공간 분할이 그렇게 효율적이진 않긴 하지만 아마 조금 더 와이드나 세로로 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효율적인 화면 분할이 가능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지금 오른쪽 거를 보시게 되면은 멜론 앱이 이렇게 켜져 있는 건데 지도랑 뮤직 플레이어가 동시에 뜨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지도만 보고 싶다 할 경우에는 단일 화면으로 원래 옛날에 보던 것처럼 다시 돌아가는데 이 상태에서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앱 화면에 라운딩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구글의 Material You 내지는 One UI스러운 그런 UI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은 제가 옵션을 켜놔서 옛날처럼 뮤직 플레이어 재생 미니 위젯 같은 게 뜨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제가 작업 표시줄 위젯에서 앱의 빠른 컨트롤 표시 요걸 켜놔서 그런데 이걸 끄게 되면은 taskbar처럼 앱들만 뜨고 있고요. 이게 지금 업데이트 이후에는 기본 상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단일 앱 화면을 보고 있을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 상태에서는 바로 뮤직 플레이어로 왔다 갔다 할 수 없다 보니까 그게 아쉬워서 저는 일단은 작업 표시줄 위젯을 켜놓긴 했습니다. 다시 보시게 되면은 앱의 빠른 컨트롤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좌측에 붙어 있었죠. 그런데 중앙으로 오게 됐고요. 이것도 좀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상단바처럼 정말 위에 있었는데 이게 하단에 내려오면서 상단바에 있을 때는 다크 모드랑 라이트 모드가 바뀔 때 바로바로 연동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 배경은 까매졌는데 글씨도 까매서 안 보이는 그런 경우도 가끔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밑에 따로 taskbar에 있다 보니까 훨씬 보기가 편해졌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알림으로 넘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왼쪽에는 멀티 윈도우 전환 버튼과 OK 구글 버튼이 있습니다. 일단 멀티 윈도우를 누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이걸 눌러야 앱 화면으로 바뀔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살짝 앱 화면을 진입하기에는 복잡해졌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멀티 윈도우를 한번 거쳐야 앱 화면을 넘어갈 수 있는 버튼이 뜨기 때문에 살짝 그거는 아쉽긴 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제가 보는 앱 화면은 그냥 그대로더라고요. 이게 와이드인 경우에는 앱 화면도 따로 옆에 뜨는 걸로 보여졌는데 제 거는 이제 7인치다 보니까 그렇게는 안 뜨고 캘린더가 추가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캘린더를 눌러보게 되면은 아, 오늘이 우수구나. 어쨌든 이런 당일의 일정을 알려주고 있고요. 그거 말고는 월별 캘린더는 볼 수가 없었고 그건 조금 아쉽긴 했지만 사실 차를 타면서 월별 캘린더를 볼 일은 없지 않을까요? 당일의 일정은 이렇게 구글 캘린더에 있는 거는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도 지금 또 아쉬운 게 멀티 윈도우를 한번 눌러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앱 화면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이런 조금 번거로움이 있고 이 상태에서 티맵을 컨트롤하려고 보게 되면은 바로 전체 화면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멀티 윈도우로 유지하고 있을 때가 아니면은 터치할 때는 바로 이렇게 단일 화면으로 넘어오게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계속 멜론 뮤직으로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유튜브 뮤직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유튜브 뮤직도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K-팝 히츠로 한번 눌러볼게요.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뜨는 거 자체는 기본적으로 좀 비슷하긴 합니다. 목록도 그렇고 뮤직 플레이어 부분도 그렇고 멜론과 유튜브 뮤직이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유튜브 뮤직을 플레이 해놓고 티맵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면은 여기 오른쪽에도 당연히 유튜브 뮤직이 뜨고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옆에 뜰 때 앨범 커버에서 색깔 하나를 픽해갖고 그라데이션을 덮어주고 있는 그런 UI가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좀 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살짝 앨범 아트를 보기에는 조금 방해가 되긴 한다 라는 느낌이 있긴 한데, 뭐 사실 앨범 커버를 운전자가 보고 있을 일은 없고 조수석에 앉아있는 분들은 아마 보실 텐데 어쨌든 살짝 아쉽다 라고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유튜브 뮤직이든 멜론이든 넘기게 되면은 이렇게 추천 탭이 뜨고 있습니다. 근데 유튜브 뮤직 같은 경우에는 추천 탭이 그렇게 많이 뜨진 않고 멜론 같은 경우에는 내가 세팅해놓은 플레이리스트에 세 가지가 뜨고 있기 때문에 추천해서 더 누르게 되면은 탑 100, 오늘은 뭘 듣지, 맞춤 뉴스 업데이트, 좋아요, 나만의 차트 어학 이런 게 다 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뮤직은 추천을 조금 더 눌렀을 때 내가 만든 플레이리스트는 볼 수가 없네요. 여기서는 주행 중일 때는 경로를 지정해놓고 달려볼 건데요. 일단 기본적인 UI 자체는 원래 보던 거랑 동일합니다. 이 UI를 이제 달려가 볼 건데 조금 달리다가 제가 멀티 윈도우를 한번 전환해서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인 상태에서는 티맵 쓰시는 분들은 원래 아시던 그 안드로이드 오토 UI 그대로 나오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멀티 윈도우 화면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좁아지면서 상단에 길찾기 안내가 뜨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도착 예상 시간과 소요 시간, 남은 거리 이렇게 지금 다 뜨고 있고요. 과속 단속 안내랑 속도까지 오른쪽에 잘 뜨고 있기 때문에 안내 부분이 조금 줄어들고 지도가 조금 폭이 좁아지고 이런 거 말고는 뜰 정보들은 다 뜨고 있어갖고 운전할 때 그렇게 방해가 되는 그런 UI는 아닙니다. 그리고 상단에 지금 이것도 계속 안내 멘트가 방향을 바꿔가면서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안내에서도 저는 사실 길치라서 방향 안내가 꽤나 중요한데도 빠지지 않고 잘 알려주고 있어갖고 다행입니다. 원래는 고속 주행을 하게 되면은 지도 프레임이 상당히 좀 떨어지게 느껴졌었는데 조금 더 개선이 돼서 지도 프레임도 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완전 부드럽다까지는 아니긴 한데 이 정도만 그래도 전보다는 나아졌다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애니메이션이 돌아올 때 주행 중일 때 다시 단일 화면으로 넘기게 되면은 조금 버벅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전화를 누르고 여기서 멀티 윈도우를 누르게 되면은 그래도 미디어가 플레이 중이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미디어 플레이어 영역으로 좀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문자를 한번 보내볼게요. 이렇게 문자가 왔을 때 상단에 알림이 뜨는 건 똑같은데 상단 알림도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옛날보다는. 이렇게 내가 답장을 안 하고 넘기게 되면은 여기에 알림이 계속 떠 있어요. 언제든지 다시 답장을 하거나 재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도 미디어 플레이어 영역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받은 알림들과 미디어 플레이어 영역을 같이 볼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재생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OK 구글이 읽어주고 있고요.
테스트.
여기서 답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보낸 문자에 답장하겠습니다. 메시지 내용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바로 이렇게 음성인식을 하면서 답장할 내용을 파악하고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걸 오른쪽으로 swipe하게 되면은 알림이 사라지면서 다시 미디어 플레이어가 원상복구가 됩니다. 자, 그럼 전화도 한번 해볼까요? 전화가 왔을 때 UI 자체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전화를 안 받고 부재중 전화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알림이 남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장 큰 차이점이 이렇게 멀티 윈도우가 된다라는 거였기 때문에 오늘은 요거를 좀 보여드리는 게 가장 큰 수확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제 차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와이드한 친구였다면은 더 보여드릴 게 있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 정도만 새로운 안드로이드 오토의 업데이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